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TV 스탠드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32에서 70인치 TV를 위한 이동식 받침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45,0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맑고 촉촉한 숨결을 위해 오아 듀얼미스트 무선 가습기 필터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5,900원에 만나보는 듀얼미스트 필터는 상쾌한 공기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ASUS P8H67 메인보드로 더욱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 2, 3세대 인텔 CPU를 지원하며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32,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거 미니 재봉틀, 오리지널 포장과 확장대, 꼼꼼한 8280, 1507 모델. 연회석 테이블처럼 깔끔한 작업 공간을 선물합니다. 다림질, 재봉, 보풀 제거까지 완벽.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전기 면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USB-C 충전으로 편리하고 여행에도 완벽하죠. 16% 할인된 가격으로.